안녕하세요. 낭만수학입니다. 오늘 입시 토크와 학습 전략 첫 영상인데요. 이 카테고리는 입시에 대한 정보와 학습 전략에 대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는 현실적인 내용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비판과 댓글 겸허히 수용하겠으며 반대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는 분이 계신다면 그런 분들을 위해 최선을 다해 좋은 정보를 전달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첫 주제는 대단히 죄송하지만 재수에 관한 이야기를 드릴까 합니다. 학생들이 의외로 많이 물어보는 것 중에 하나가 재수해야 할까요? 또는 재수 어때요? 성적 오를까요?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합니다. 그리고 물어보고 나서는 바로 에이 힘들겠죠? 하면서 지레짐작 포기해버립니다. 한편으로는 이해가 가면서도 또 한편으로는 너무 자신 없는 모습에 안쓰럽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주제는 우리는 과연 재수를 해야 하나? 라는 주제로 개인적인 의견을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혹여나 제 개인적인 의견이 어떤 분들에게는 맞지 않을 수도 있으니 너그럽게 이해해 주시고 재수를 생각하는 학생들과 학부모님들의 판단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수능을 얼마 남겨두지 않고 있고요. 조만간 수시 발표와 함께 면접 및 정시까지 바쁘고 숨막히는 입시 전쟁에 우리 고3 수험생들은 놓이게 될 것입니다. 시험도 치기 전에 또는 본격적인 수시 발표도 나기 전에 재수없게 왜 재수를 이야기하냐고 욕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수험생 여러분, 그리고 수험생을 둔 학부모님들, 모든 사람이 장밋빛 청사진을 만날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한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결단을 내려야 하고 무엇인가 선택을 해야만 합니다. 여기서 미리 준비된 자와 그때 가서 준비하는 자와의 출발 속도와 시작 위치부터 또한 다르게 주어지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앞일을 예측하려고 노력하고 그에 따른 여러 가지 대비를 준비하는 것이 현명한 자의 삶의 방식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단순하게 잘 되겠지, 잘 되어야지 라는 생각으로는 자신의 미래를 아름답게 만들어가지 못할지도 모릅니다. 저도 정말 가슴 깊이 우리 수험생들이 원하는 대학에 꼭 합격하기를 바라는 사교육에서 양심껏 열심히 일하는 사람으로서 재수를 유도하는 것이 결코 아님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오픈된 마음으로 편안하게 봐주셨으면 합니다. 우선 수시에서 합격한 학생들은 그냥 입학하시면 됩니다. 물론 면접이 수능 뒤에 있어서 수능을 잘 쳐서 그 대학보다 더 좋은 곳이나 더 좋은 과를 갈 수 있다면 가지 않을 수도 있겠죠. 하지만 그렇지 않은 학생들은 수시에서 합격한다면 입학을 하는 게 맞다고 봅니다. 왜 이런 이야기를 드리냐면 어떤 학생들은 수시에 걸려도 그 학교를 왠지 가기 싫다고 말합니다. 아니 그럼 그 학교 왜 썼어? 이렇게 고민할 거면 처음부터 안 썼어야지 왜 썼냐고? 그제서야 말합니다. 학교 선생님의 강압에 어쩔 수 없이 썼다고. 혹시나 해서 보험으로 하향 지원했다고. 이게 뭔 말입니까? 보험을 걸어놓아도 최소한 내가 갈 수 있는 곳을 걸어놔야지 이제 와서 이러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이런 갈등 속에서 재수를 하는 학생들이 있는데 제가 경험한 바로는 대부분 좋은 결과를 얻지 못합니다. 멘탈 싸움에서 이미 졌다고 보시면 됩니다. 재수는 상위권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수능 등급 4등급 이내는 자신의 인생에서 1년 재수 충분히 도전해볼 가치가 있다고 봅니다. 요즘 시대는 과거와 달라서 많은 돈을 들이지 않고 재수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과 무료 인터넷 매체의 발달이 어마어마합니다. 월 200에서 250만 원이 들어가는 기숙학원이나 재수종합학원으로 가지 않아도 충분히 전략적으로 대응이 가능한 시대입니다. 구체적인 방법은 다시 이야기하기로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주제, 우리는 재수를 해야 하나? 크게 세 가지로 나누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재수의 필요성입니다. 우리나라의 현실은 부정할 수 없는 학벌 위주입니다. 이 학벌 위주의 문화를 과연 누가 만든 걸까요? 정부? 기업? 제가 생각하기엔 이 문화를 만든 건 특정 누군가라기보다 우리 모두가 함께 만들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서울의 문화는 어떻습니까? 얼마 전 과거에는 쉽게 대학 출신이세요? 아니면 지방 출신이세요? 라고 물었다면 지금 현재는 서울대 출신이세요? 아님 비서울대 출신이세요? 라는 질문으로 바뀌었다는 겁니다. 이제는 고려대, 연세대도 비서울대가 되어버린 겁니다. 억지라고요? 아시는 분은 다 아실 겁니다. 이런 현실을. 이런 질문들을 누가 제일 많이 하시는지 아세요? 바로 일반인들, 우리 자신입니다. 요즘 유튜브 보시면서 교육 관련 채널에서 인기 있는 유튜버들을 보실 겁니다. 어떠세요? 대부분 서울대 출신 누구누구입니다. 웃긴 건 그 사람들이 말하는 공부 방법, 그 사람들이 말하는 학습 전략, 그리고 기타 등등 학생마다 스타일이 다르고 주어진 상황이 다른데 우린 그들의 말을 맹신하며 믿는 거죠. 그들을 폄하하자라는 게 아니라 학벌 타파라고 외치는 우리 자신도 그 학벌을 가진 사람들의 말을 검증 없이 거의 믿고 있다는 사실이죠. 지방대 출신이 말하는 거와 서울대 출신이 말하는 거, 과연 누구 말을 믿으세요? 답은 뻔하지 않습니까? 물론 그들의 말이 정말 맞아서 그럴 수도 있지만 제가 보기엔 대부분 그저 서울대라는 이유로 아무 의심 없이 무조건 믿고 보는 분들도 상당히 많다는 겁니다. 우리 학부모님들 한번 볼까요? 어떤 학원 강사가 이해하기 쉽게 잘 가르치고 우리 아이를 성향에 맞춰 잘 봐준다가 아니라 서울대 출신이라서 우르르 몰려가서 아이를 등록시킨 적은 없습니까? 그 사람이 서울대 출신이라 무조건 잘 가르친다고 단정지어 생각한 적 없습니까? 전국에 계신 학원 강사님들, 서울대 출신이 무조건 잘 가르치나요? 학교 출신을 떠나서 수업 준비가 철저한 사람이 잘 가르치는 거 아닌가요? 어떤 학부모님은 자기 자식의 현 상황을 제대로 보지 못하고 그저 그런 사람들이 이렇게 해야 된다고 하던데요 하며 자기 자식도 그렇게 하면 공부를 잘 할 수 있을 것이라 착각을 하는 경우도 많이 봐왔습니다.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서울대를 까는 것이 아니라 그만큼 우리 일상 속에 학벌 위주가 깊숙이 내재되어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결국 누가 만든 문화이건 간에 현실은 우리 스스로도 학벌에 따라가고 있다는 거죠. 그렇다면 거기에 비판하고 부정하기보다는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노력을 통해 어느 정도 전략을 가지면서 최대한의 스펙을 가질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한다고 봅니다.
이런 의미에서 당연히 지금 현재 내가 갈 수 있는 대학보다 한 단계 더 높은 대학을 갈 수 있다면 반드시 가야 하는 거죠. 누군가는 그렇게 말합니다. 한 단계 올려봐야 지방 잡대는 달라질 거 있냐고 말이죠. 맞습니다. 서울대 포함 수도권 10개 대학 아니면 의미 없죠. 하지만 꼭 그런 것은 아닙니다. 학교마다 특성이 있고 지방의 상위권 대학도 수도권 10개 대학 못지않게 대기업으로의 진출이 활발합니다. 또한 지방에도 분명 기업이 있습니다. 환경이 좋은 기업도 분명 있고 대기업의 지사들도 있습니다. 그런 입장에서 본다면 지방에 있는 대학이라도 거기서 등급을 높일 수 있는 것도 대단히 중요하다는 거죠. 자, 수험생 여러분, 그리고 학부모님들, 냉정하고 진지하게 고민해 보세요. 지금 자신의 상황과 자신이 갈 수 있는 대학 만족하십니까? 형편이 되고 기회가 주어진다면 정말 피를 토하는 마음으로 도전해볼 마음이 생기지 않습니까? 물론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가까운 미래에 도전해본 자와 그렇지 않은 자의 후회는 차이가 분명 클 겁니다. 자, 이제 두 번째, 그럼 재수는 누가 할 수 있나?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본인이 직접 지원한 수시에 합격하면 그 대학 가는 게 맞다고 봅니다. 또한 대학을 가려고 하는 학생들 중 정시에서 자기가 받은 점수의 대학 이름과 별개로 자기가 원하는 과에 갈 수 있다면 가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내가 원하는 과도 중요하니까요. 그러나 수시에서 모두 떨어지고 정시 등급이 평균 4등급 이내인 학생들 중 대학 이름과 전공 선택에서 내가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해 혹시나 재수를 고민하는 학생이 있다면 과감하게 노려보셔야 합니다. 조금 큰 도시는 보통 국립대 2개 이상 정도는 있습니다. 부산으로 예를 들면 학생들이 가장 선호하는 대학이 부산대와 부경대, 이렇게 국립대가 2개 있습니다. 제가 부산에 살고 있어서 부산을 예로 들겠습니다. 지방마다 차이는 분명 있겠지만 그래도 비슷할 거라 봅니다. 부산대는 평균 2등급 이내, 부경대는 평균 3등급 이내 정도이면 정시에서 합격할 수 있습니다. 물론 과에 따라서 더 높은 경우도 있고 낮은 경우도 있습니다. 자, 저 등급에서 내가 4등급 정도라면 재수를 통해서 충분히 받을 수 있는 등급이라는 거 아시겠습니까?
재수생은 일반 재학생과 다릅니다. 학교 내신이 없죠? 몇몇 무성의한 학교 선생님 수업 들으며 시간을 허비할 필요도 없습니다. 여러가지 학교 행사나 활동 없습니다. 가식적으로 친구들과 떠들고 놀지 않아도 됩니다. 오로지 잠자는 시간과 밥 먹는 시간 외에 수능 공부만 할 수 있다는 거죠. 과연 재학생과 재수생 중 누가 수능에 유리하겠습니까? 물론 그만큼 재수생의 단점도 있습니다. 여러가지 비용이 많이 들 수도 있고 학교라는 울타리가 없어서 여러가지 생활 패턴에 취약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정도 자기 통제가 되지 못한다면 무슨 일이든 접어야죠. 그렇지 않습니까? 연예인, 드라마, 웹툰, 버라이어티쇼, 유튜브는 꼬박꼬박 챙겨보고 게임은 엄청 열심히 하면서 공부는 왜 열심히 못합니까? 공부가 적성에 맞지 않다고요? 적성에 맞아서 공부하는 사람 과연 몇 명입니까? 이런 분들은 재수하시면 안 되고 자기 점수에 맞춰서 그냥 아무 대학이나 가든지 아니면 등록금 아껴서 장사를 하든지 아니면 유튜버가 되어서 돈을 엄청 벌어보든지 하면 됩니다. 혹시 압니까? 돈을 더 많이 벌지 누가 알겠습니까? 자, 그래서 재수생은 오로지 수능 공부 위주로만 하기 때문에 2등급 정도는 충분히 올릴 수 있습니다. 보통 모의고사 4등급 이내의 성적이 나오는 학생들은 기본적인 공부는 되어 있는 학생들이라 분명 가능합니다. 거기다 수능에 대한 전략을 준비하고 공부한다면 더더욱 가능하죠. 어떠세요? 무조건 재수를 하라는 것이 아니라 본인이 분명 고민이 되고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한 대학에 수능 점수가 부족해서 갈 수 없다면 그 점수를 보완하기 위해 재수는 충분히 도전해 볼 만하다는 거고, 혹시나 두려움에 망설이고 있다면 자신감을 가지고 자신의 미래를 위해 과감하게 결단을 내보라는 겁니다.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세 번째, 재수는 어떻게 합니까? 재수의 가장 큰 걸림돌은 두 가지라 봅니다. 첫째는 나약한 자기 자신을 절제하고 통제하지 못해 결국 좋은 결과를 얻지 못할 거라는 두려움과, 그리고 둘째는 비용의 문제입니다. 간혹 어떤 분들은 1년이라는 시간을 허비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지금 현재 우리나라 실정을 보십시오. 1년 빨리 사회에 나간다고 달라질 게 있을까요? 저는 정치인이 아니라 이 부분은 언급하지 않겠습니다. 분명한 건 내가 이민을 가지 못한다면 이 나라에 살아야 하고 이 나라에서 살려면 좋든 싫든 성공하며 살기 위해 무엇인가 찾아내고 노력해야 한다는 겁니다.
서민을 위한 나라, 놀고 먹어도 돈이 벌어지는 나라는 이 지구상에 어디에도 없습니다. 이런 상황을 정확히 인식하는 우리 수험생들이라면 과연 재수하면서 공부 안 하고 딴짓거리 할 수 있을까요? 자기 통제와 절제는 분명 마음의 문제라 생각합니다. 이 부분을 누군가 대신 통제해 주기를 바라는 마음에 기숙학원이나 재수종합학원으로 가다 보니 비용도 많이 발생하는 거 아닙니까? 저는 당당히 말할 수 있습니다. 그곳에 있는 강사가 무조건 대단한 건 아니라는 겁니다. 비싼 학원에 있는 강사가 당신의 성적을 올려주는 것이 아니라 성적을 올리는 것은 바로 당신 자신이라는 거죠. 프리미엄 독서실 한 달 20만 원이면 되죠. 부산 기준입니다. 이 돈도 아깝다거나 가정 형편이 안 된다면 도서관에 아침 일찍 학교 등교하듯이 가서 공부해도 됩니다. 그리고 무료 인강 많습니다. 유튜브 찾아보시면 많습니다. 유명한 사람 아니더라도 잘 가르치는 사람 분명 많습니다. 이렇게 인강을 활용하고 만약 이 과목만큼은 정말 오프라인 수업이 필요하다 싶으면 발품을 팔아보세요. 학원 무지 많습니다. 비싸지 않게 봐주는 학원 분명 있습니다. 또한 돈을 많이 드릴 수 없다고 솔직히 말해보세요. 일반 학원 회비로 재능 기부하는 원장 분명 있습니다. 아직 이 사회는 메마르지 않습니다. 그리고 재학생 때 다녔던 학원이 있다면 거기를 찾아가 보세요. 어떻게 공부를 해야 하는지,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지, 마음가짐은 어떻게 가져야 하는지 분명 조언해주고 도와줄 겁니다. 자, 이제 결론을 내려야 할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는 대학이 워낙 많고 모두가 대졸입니다. 대학을 나오지 않으면 오히려 이상하게 보는 경우가 있습니다. 왜냐고요? 학생 수보다 대학 정원 수가 더 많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 대학의 서열이 정해지고 수도권 중심의 대학이 형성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물론 기득권자들의 역할도 크게 작용했을 수도 있지만 여튼 대학 이름을 떠나서 대학교 입학 자체는 누구나 할 수 있기 때문에 어느 대학을 나왔는지가 중요해지는 건 어쩌면 당연한 건지도 모릅니다. 상황이 어떻든 비판만 하고 있을 수는 없다고 봅니다. 반항하고 촛불 들고 무조건 평등하게 바꾸자고 떼를 쓸 수도 없습니다. 자본주의는 경쟁이 필수 아닙니까? 대학이 평준화되면 우리 모두가 다 평등해질 수 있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또 거기서 무엇인가 우리가 알지 못하는 서열이 정해질 겁니다.
수험생 여러분, 그리고 학부모님들, 조만간 결단을 내려야 할 때가 올 겁니다. 수시에서 좋지 않은 결과가 나오고 정시에서도 내가 원하는 대학을 갈 수 있을 정도의 점수가 나오지 않는다면, 그래서 혹시나 만약 재수로 인해서 고민을 하신다면 저는 과감하게 도전해보라고 말해주고 싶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했을 때 분명 그 결과가 나올 것이며 설령 실패하더라도 인생에 좋은 경험이 될 것이고 나중에 후회도 없을 것입니다. 무조건적인 재수가 아니라 각 과목별 학습 전략을 수립하고 부족한 부분을 어떻게 채울지 정하여 나 자신을 돌아보며 결정을 내려야 할 겁니다. 단순하게 유명한 사람들이 말하는 방법을 맹목적으로 따라해서는 안 됩니다. 나를 가장 잘 아는 사람들과 의논하십시오. 그리고 재수를 할 수밖에 없다면 또는 해야 된다면 과감하게 도전하십시오. 후회 없도록 공부해 보세요. 분명 희망이 있을 겁니다. 모든 수험생 여러분, 그동안 정말 수고하셨고요. 모두들 자기가 원하는 결과를 최대한 얻으셨으면 하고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좋지 않은 결과에 좌절하거나 낙담하지 말고 다음 단계를 미리 준비하고 대처해 가십시오. 그러면 자신의 꿈을 향해 어떻게든 가게 될 겁니다. 수험생 여러분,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